네, 여기는 신창 풍차 해변이고요. 이렇게 이쪽에도 풍력 발전기가 돌아가고 있네요. 네, 한 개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지금 여러 개가 돌아가고 있습니다. 올해 1월 달에 내려왔었는데, 지금 그 이후에 추가가 된 <laughs> 그런 조형물이 있어요. 조형물? 네, 요 근처에 몇 군데 설치가 되어 있는데, 되게 조명을 잘 해 놨습니다. 지금 곳곳에 이렇게 해놨는데, 공원이라든지 그 주차장 그런 곳에 이렇게, 네, 위쪽에는 불꽃놀이고 아래쪽에는 이제 풍력발전기가 돌아가는 걸 이렇게 해놨네요. 이게 반짝반짝 해가지고 <laughs> 곳곳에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서 밤 조명은 괜찮은 것 같아요. 걸어서 다니는 길이기도 하고 자전거 트레킹 도로기도 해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네, 앉을 수 있는 의자와 이렇게 조형물 이렇게 돼 있어서 네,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지난 5개월 전? 네, 5개월 전에는 이게 없었거든요. 오, 차귀도의 일몰과 밤. 바다목장 체험장 쪽인가요? 그쪽부터 해안도로를 해서 오긴 왔는데, 거기에도 이렇게 조명이 잘 돼 있더라고요. 저쪽이 조력발전 시설로 알고 있어요. 지금 밤이라서 잘 안 보일 텐데, 네, 친환경 재생에너지, 이쪽 해안 쪽에는 이렇게 좀 많이 해놓은 것 같아요.